우리 이거 혹시 사월 말일로 하면 안 돼요, 잔금? 네.
근데 그거 된다고 해서 뭐 계약했는데 안 되면 어떡, 그런 거짓말하고 싶지도 않고 그래서 잘 안 하려고는 합니다.
안녕하세요, 임정만 씨님.
안녕하십니까.
어디 가십니까?
아, 오늘 오랜만에 계약서 쓰러 갑니다.
오, 땅 계약하시나요?
제 건 아니고 <laughs> 이전 영상에서 요새 피엠 고객분들이 좀 늘어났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딱 오늘 그거를 인증을 하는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강남의 건물을 매입하고 싶으신 분이 신축을 겸해서 이제 저희한테 피엠을 맡기셨고, 저희가 피엠을 하면은 단순히 그 건축공사만 도와드리는 게 아니라 부지를 찾는 것도 도와드려요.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equity도 강남을 혼자 디벨롭하기에 충분하신 분이었어서 이제 부지를 계속 제안을 드리고 저희가 사업성 분석을 해드리다가 마음에 드는 부지를 찾으셨는데 마침 조건까지 잘 맞아서 저번 주에 가계약금을 쏘셨고 오늘 계약서를 작성하는 날입니다.
음, 음, 이분도 그럼 수강생이신 건가요?
어, 이분은 특이하게도 수강생은 아니세요. 정말 유튜브 보고 여러 건물 관련 피엠을 하는, 빌딩 관련 피엠을 하는 곳을 상담을 받으시다가 저희 쪽이랑 좀 가장 결이 맞는다고 생각하셨는지 신뢰를 감사하게도 해주셔가지고 피엠 계약을 하게 됐고요.
네. 네. 음,
지금 이제 그 황금대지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게 또 논현동에 많잖아요. 오늘 계약하는 필지도 이제 논현동 필지입니다. 저희가 워낙 잘 아는 블럭이기도 하고 가격도 상당히 괜찮게 나와서 매물을 좀 잡게 됐습니다.
네. 건물주가 되고 싶으신 분들의 목적이 개인마다 다 다르잖아요.
맞아요.
이분은 혹시 어떤 목적으로?
이분은 정말 다행히도 정말 돈만 되면 된다.
네.
그러니까 완전히 투자 관점으로만 강남 건물을 바라보시는 분이라서 사실 고르기가 비교적 더 쉬웠습니다.
어, 음,
내가 어느 정도 실거주를 하겠다 또는 내 사업을 그 건물에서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투자 목적도 잡아야 되면서 <laughs> 본인의 실사용 목적까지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입지를 고를 때 조금 어려운 감이 있기는 해요.
네.
그러면서 매물을 놓치기도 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only 투자, 그래서 저희가 가장 자신 있는 디벨롭을 해서 차익을 내는 방식으로 적합한 부지를 선정을 했습니다.
음. 지금 계약하러 가는 부지도 저희가 직접 추천이 드린 부지로 계약을 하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 중개법인에 이렇게 매물이 나와 있었고, 저희가 지지난달에도 이제 네 번째 프로젝트를 해볼까라고 좀 구미가 당겼던 부지이기는 해요.
네. 아,
이게 상속물건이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 매매 조건 협의도 잘 안 되고 걷어들여졌었어요.
음,
그런데 이번에 다시 나왔는데 매매 조건 협의가 잘 돼가지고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어유, 안녕하세요. 네.
사실은 매수자 정보랑 그거는 저도 확인은 등기랑 다 확인은 했고 이걸 봐야 돼요. 사실 잔금을 더 늦출 수 있으면 좋기는 한데 요거는 한번 조율을 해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이거 혹시 사월 말일로 하면 안 돼요, 잔금? 잔금은 좀 예민한 부분이긴 해서 분위기 좀 여쭤보고 어떠신지.
네, 마, 잠깐만요.
네.
측량할 때 실제랑 공고상이랑 면적 다른 경우는 공고상에 준하자는 거 한 번 더 체크해 보세요.
음, 다를 수 있죠. 네. 네. 토지이음에서 보통 확인을 하는 그 정보거든요.
예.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에 있는.
네.
일단은 그거대로 보통 인허가도 다 진행을 하고 실제로 측량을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이쪽에서 협조를 다 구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해서 나오는 면적이랑 비교를 할 텐데 보통 강남 땅은 거의 오차가 없긴 해요.
아, 예.
매매 계약서 출력해가지고 이 방이 좀 넓어서 옆방에 계신 매도자 두 분 모시고 와서 여기서 날인하겠습니다.
네.
아, 예, 일로 오세요.
잠시만 기다려.
저희 그럼 조금 옆으로 빠져 있을게요.
요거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황금대지입니다.
어디 가십니까?
지금 건축사 사무소 가고 있어요. 땅을 매입을 하셨고 이제 건축사도 비딩을 했어요.
네. 네.
한 여섯 일곱 군데 자료를 받아서 비딩을 했고, 그 중에 한 세네 군데 정도는 직접 미팅까지 하는 것까지 저희가 다 도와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 건축사랑 이제 미팅이 있어가지고 가보고 있습니다.
지금 가는 건축사는 그럼 어디인가요?
어, 요 건축사님은 저희 그 논현동의 세 번째 프로젝트를 어, 설계해 주신 건축사분인데, 어, 그렇습니다. <laughs> 음. 저희 선물 사왔어요. 아, 와플. 당 충전하시라고 제가 사왔습니다. 일단 여기 건축사님은 제 것도 하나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송파동의 리모델링 저희 피엠도 여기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개인적인 강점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일단 디자인도 굉장히 괜찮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뭐 그런 외부 계단이나 코어도 최대한 줄이는 거나 공간을 활용하는 거, 그런 거를 좀 잘 하시는 것 같고, 업무도 늦지 않습니다. <laughs> 다만 이제 여기 이제 대학교에서 교수님으로 활동도 하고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건물이 예쁜 만큼 어떻게 보면 자재가 비쌀 수 있다.
예, 그러시.
예, 공사비가. 그 부분은 사실 제가 조금 컨트롤해서 최적의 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원래 그 이분은 성향은 계약하기 전에 초기 미팅, 그 사전 미팅 때는 이런 자료 준비를 잘 안 하는 타입이에요.
아, 예, 자료 준비 안 안 하신 건가요?
아니, 그러니까 원래는 안 하는데 제가 하라 그랬어요.
<laughs> 아, 네네.
그래서 주말에
네, 아, 작업을 하신 거예요? 네네네.
아니, 사실 악용하는 분도 너무 많고요.
예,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거 여기서 여기서 제일 싸게 하면서, 아니 뭐 싸게 하는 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회사의 노하우가 있을 거고
예.
음.
그것들에 맞춰서 다 고민한 흔적들을 보여줘야 되고, 실제적으로 들어갔을 때 그게 적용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 된다고 해서 뭐 계약했는데 안 되면 어떡, 그런 거짓말하고 싶지도 않고 그래서 잘 안 하려고는 합니다.
사실 저희가 제안서 받은 데는 솔직히 말하면 다 잘하긴 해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결국에 건축주랑 궁합이나 이런 게 좀 잘 맞느냐, 이제 자기 스타일이.
네네.
음.
지리적으로는 굉장히 잘 맞습니다. 다른 애는 다 멀리 계시는데, 저희는
음.
<laughs> 아, 그래요?
가깝게 계셔서. <laughs> 네.
근데 지, 지리는 상관없어요.
저는
네.
<laughs> 시간 내주셔서 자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미팅 잘 끝났고, 미팅 때 어, 제가 일부러 질문 안 했어요. 어쨌든 건축주분이 본인 성향에 맞는 건축사를 골라야 되는 것도 있어서 어, 오히려 저는 건축사의 브리핑을 드린 게 아니고, 브리핑을 할 때 건축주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어떤 질문을 하는지를 저는 지켜봤고, 제가 중간에 개입을 하게 되면 내 성향이 좀 드러날 것 같아서, 어쨌든 건축사분도 제가 피엠을 하니까 신경을 쓸 수밖에 없어서 어, 저는 좀 가만히 있었고, 그냥 옆에서 질문하는 거는 좀 형식적인 거, 뭐 설계하는데 얼마나 걸리냐, 뭐 얼마냐 이런 거는 뭐 제가 하는 거고, 사실은 어, 건축주랑 잘 맞는, 그 다음에 그 건축사가 건축주의 원하는 성향이나 이런 거를 잘 구현해낼 수 있는 그런 궁합을 저는 좀 잘 맞춰주는 게, 그 사이에서 저는 조율하는 게 제 역할, 역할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염두에 두고 이제 미팅에 임했고, 사실은 이 투자의 정답은 없기 때문에 그분의 생각이 사실은 정답인데, 다만 제가 조금 더 경험이 있고 이 분야에서는 조금 더 많이 아는 것 때문에 이제 피엠을 하는 건데, 건축주의 판단이 너무 좀 어긋났다고 생각했을 때는 제가 의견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건축주가 원할 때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나 저희 황금대지 개발팀의 의견을 어, 드리기는 하는데, 절대 어떤 특정 건축사를 밀거나 어, 특정 뭐 설계 도면을 밀거나 하지는 않고, 다만 그 주변의 임대차 현황이나 아니면 그 입지에 맞는 건축물 기획 이런 거는 저희 경험상 의견을 낼 뿐이고, 또 건축사도 또 본인만의 의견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건축주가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게 잘 이끌어내는 게 저의 이제 역할이라고 보고, 끝까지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